그 아이의 독립을 지켜주려고 한 거니까 존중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얘기는 난 좀 반대예요. 자기 자식 집 가서 부모가 돼서 그 집 문도 그것도 모르면 뭐예요. 남보다 못하지.
앞에다 놓고 메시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요즘 세상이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요.
30대 2명, 20대 1명의 자녀를 가진 60대 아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50대이고요. 30살, 26살 딸을 가지고 있는 엄마입니다.
나는 80대고요. 우리 아들, 딸은 49, 48입니다.
저는 50대 후반이고요. 아들 30대 초반, 딸 20대 후반에 있습니다.
저는 40대이고요. 18, 15 아이의 엄마입니다.
경험이 있다? 있다? 지금 같이 살고 있는데요. 요즘에 독립을 조금 일찍 준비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요. 그러니까 뭐 안 나간다 나간다 이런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있으면 좀 아이들이 너무 익숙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지금 나가고 싶다고 할 때 <laughs> 지금 어떤 식으로든, 근데 이제 경제적인 독립이 함께해야 그게 독립이라고 생각하니까 이제 서로 그게 조금 이제 힘든 부분이죠. 그런데 아직 구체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결혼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 때는 독립을 했지만 그 전에 한번 자기가 온전히 자기를 책임질 수 있는 어떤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춘기 아이를 지금 키우고 있으니까. <laughs> 저는 아직 갱년기는 아니지만 갱년기 엄마랑 이렇게 같이 맞물릴 때도 있대요. 그런 엄마랑 이렇게 보면 갱년기 엄마가 이긴대요. 갱년기 엄마가 집을 나간대요. 사춘기 엄마. 그래서 그리고 여자아이라 보니까 네, 올라올 때 되게 많은데 지금 많이 참고 있는데 너 나가라고 <laughs> 여기까지 올라올 때 있어서 이제 지나고 나니까 이제 지금은 엄마 독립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욱하잖아요.
<laughs> 나가면 고생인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중1 때 되게 심했고 이제 중2 되면서 요즘에 중2병 아니고 중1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빨리 와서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도
그래서 그때 좀 이렇게 아, 쟤 좀 나갔으면 <laughs> 진짜 어디.
저는 그 독립을 꼭 애들이 해야 되겠다 이러고 생각할 틈이 없이 그냥 큰아이가 공부한다고 외국을 가는 바람에 독립을 했고요. 딸 같은 경우에는 같이 살고 있는데 독립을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딸이 알뜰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한 달에 집세를 얼마를 내야 되고 막 이런 현실적인 게 있잖아요, 친구들이. 그러니까 그냥 엄마 옆에 있어야지 이러는 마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도와주고 있어요.
결국은 돈이요. <laughs>
당연하지. <laughs>
그래서 아니지.
중간.
틀림없이 저쪽으로 가실 거야. <laughs> 현실에선 저쪽이실 거야.
저는 그래 보이는데 사실은 이쪽이에요. 네.
내가 사줬다는 집보다도 그 아들 집 가는데 번호 몰라갖고 뭐 할 거요? 내가 집을 꼭 사줘야 번호를 알 필요가 없고, 자식 집에 그 비밀번호도 모르갖고 어떻게 가서 뭘 하나 사들고 갖다 주려고 그랬는데 비밀번호 모르면 어떻게 그거.
아이고, 저 아무 때나 그렇게 자꾸 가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우리 집사람은 꼭 갖다 뭐 주려고 그래요.
<laughs>
그렇지, 엄마 마음이죠.
엄마 마음이 그렇지.
예, 그 여자들은 그런 것 같더라고요.
마음은 그렇죠.
저희도
딸네 집은 괜찮아요. 며느리 집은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아, 그런데 우리 집사람은 음식을 해놓고는 딸 집에 갖다 주라는 거예요, 아침에. 그럼 난 이 가져가 갖고 비밀번호 모르면 어떻게 해? 갖다 줘야 되는데.
앞에다 놓고 메시지 넣어주시면 돼요.
<laughs>
<laughs> 요즘 세상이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요.
자기 자식 집 가서 부모가 돼서 그 집 문도 그것도 모르면 뭐예요. 번호도 모른다. 그건 뭐, 이거 남보다 못하지.
맞아요. 모르면 불안할 것 같아요. 혹시 전화가 이렇게 연결이 안 될 때도 있고, 얘가 밥을 먹고 다니나. <laughs> 그리고 집에 안 들어올 수도 있고, 또 혹시나 사고가 날 수도 있고 한데, 연락이 안 될 때는 이제 제가 너무 이렇게 가슴 졸이면서 기다리기가 바로 집에 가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에서.
너무 궁금할 것 같아요. 제 성격상. 근데 그거는 좀 진정한 독립이 아닌 것 같고, 근데 이제 동의하에 번호는 알고 있고 싶긴 해요, 사실. 근데 우선 나갔을 때는 저도 그 아이의 독립을 어느 정도 지켜주려고 한 거니까 존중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얘기는 난 좀 반대예요.
네, 그러니까 서로 달라요, 생각이.
예, 그러니까 우리라는 개념이 좋잖아요. 우리라는 게. 그냥 개인주의, 너무 개인주의로 하면 안 돼요.
개인주의가 바탕이 돼서 우리가 성립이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우리라는 게 꼭 그 사람하고의 어떤 그 걸쳐놓은 뭐가 있어야 그게 우리가 되는 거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버님께서는 우리가 지향해야 할 어떤 가치관에 좀 맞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인본적인 말씀. 근데 이제 여기는 우리가 되게 현실적이니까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 집은 누가 해줬나요? 오로지 <laughs> 부모가 해줬나요? 아니면 자기가 샀나요? <laughs> 사실은 우리 제 집 현관도 가끔 응? 뭐였지? 라고 몰라가지고 깜짝 놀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알려줘도 사실은 잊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얘기했던 그 독립이라는 게 경제적으로 준비가 됐든 안 됐든 일단 독립을 해버리면 지가 알아서 먹고 살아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 지가 뭐 아이고 나 이거 밥을 굶게 생겼구나. 그러면 게임 안 하고 그냥 거기 가서 일을 하든지 그걸 하겠죠. 캥거루족이라는 게 요즘 사회 구조 때문에 생기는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상인데, 그런 부분들에서 뭐 애가 열심히 하면서도 그게 안 된다 그러면 그건 뭐 캥거루족 해야죠. 내가 지원할 수 있을 만큼 지원할 수 해주고, 그리고 걔가 독립할 수 있는 여건이 되면 자기가 나가서 독립을 하면 되는 건데, 전 캥거루족 그렇게 반대하진 않아요. 그런데 무의도식 그거는 안 되지. 그거는 안 되고, 정말 자기가 열심히 하고 하려고 하는데도 안 되고 그럴 경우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캥거루족
딸아이가 예를 들어 지금 30에 이제 가까워지는데 결혼을 안 하고 있으면 언제까지 40까지 데리고 있으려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맞닥뜨린 문제잖아요.
금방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나가서 생활해봐라 라고 먼저 말할 것 같긴 해요. 결혼이 늦어지면 조금 분리해서 살아야 될 필요가 좀 있어요. 서로 힘들 것 같아요. 요즘에는 방 한 칸의 자녀들이 머무는 그런 그 캥거루족의 그 그림이 살짝 그려지거든요. 그게 좀 안타까워서 그래도 조금 부모님을 벗어나서 좀 살아도 봤으면 좋겠다. 또 다시 들어올 망정. 해봐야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번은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런 건 좋네. 그건 좋아.
네, 네, 네.
그러면은 오히려 형제 간의 분쟁이 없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다른 노인분을 모시느니 내 부모를 모시면서
그렇지.
그렇지.
받는 거지, 월급을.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더 잘 모실 거고.
네, 더 제도화를 하는 거죠.
사회적으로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건.
난 뭐 너무 반갑진 않지만, 어,
반갑진 않지만 그래도 현명한 방법이 될 수도 있어.
그 다른
근데
대안이.
사람이 하는 것보다야 자식이 그거 돌봐주면 좋지.
어, 또
여기에서 전제될 거는 친구가 자기가 부모님 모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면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면 그걸 해야 되겠지만, 아, 내가 부모님 모시는 게 더 즐거워 라고 생각하면 일자리도 주고 노동력도 이렇게 하고 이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다른 직업을 못 갖고 그냥 기생,
현명한 방법이에요.
네.
그것도 일종의 하나의 그 직업이라고 볼 수가
음,
일자리 창출이야.
있고.
음.
우리가 예전에 서울대학교, 좀 가까운 대학교를 가면은 독립을 안 하고 저 어디 지방을 가면 지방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독립을 한다 그래가지고 지방대 가는 아이들이 효도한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었거든요. 부모 곁을 좀 빨리 떠나니까. 근데 독립 시기라는 게 개인적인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하는 것도 좋고, 그다음에 공부한다고 나가는 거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회사 가까운 데 있으면은 시간을 벌기 위해서 돈을 좀 쓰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서 그럴 때 좀 한번 좀 독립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신랑 같은 경우에는 20살부터 무조건 독립을 시킨대요, 아이들을. 외국처럼. 근데 저는 그건 너무 심한 것 같기도 한데, 아이들한테 우선은 한번 물어보고 너무 그렇게 강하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제가 지원을 할 수 있으면 뭐 학비를 대주는 대신에 용돈은 네가 벌어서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독립을 너무 완강하게 하고 싶어 하면 독립을 시키지만 그렇다고 이제 너 20살 되면 무조건 나가야 된다 이렇게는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시기라기보다는 처음 배울 때 그 어떤 배우려는 마음이 있을 때, 뭐 대학을 간다거나 할 때 그때부터 뭔가 준비를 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갑자기 독립은 어렵고 그래도 이제 대학생 때부터 뭔가 생활비를 번다거나 그런 게 좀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면 독립의 시기가 좀 생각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결혼을 하더라도 좀 그 전에 자기가 혼자 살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자기를 좀 파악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요즘 들어요.
맞아요.
독립 개념은요, 경제적으로 독립이에요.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하지.
맞아.
혼자 나가고 먹지도 못하는데 그게 무슨 독립의 개념이 있어요. 그 경제적인 독립이 그게 우선적이 돼야 돼요.
아, 그러면 저 집에 방 요쪽에 딸이 살고 있는데 경제적 독립은 했어요. 그럼 이 친구는 지금 독립한 상태인 거였네요.
돈을 내야죠.
저한테 돈 내고 있거든요. 독립된 거네요.
독립된 거네.
돈을 내면
응,
그래서 이렇게 불안하지가 않은가 봐요, 저는.
어.
얻어먹고 잠재워주고 하니까
그거는
생활비처럼 이렇게.
내라 이렇게 해가지고 받고 있거든요.
괜찮다.
처음엔 미안함이 있지만 계속해서 이제 그게 받기만 하면은 밥 주고 하다 보면은 그게 익숙해져서 정말 50이 금방 갈 것 같은 불안감.
그치, 그치.
예, 예, 예.
나이랑은 상관없이 그냥 이제 딱 자기가 자립심을 딱 키울 수 있게 딱 됐을 때 부모님이 그걸 옆에서 좀 그런 걸 키워줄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렇게 될 때까지는
예. 부모님들은 되게 모성애가 강하고 그런 게 외국보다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아이들을 이렇게 조금 더 자립심을 덜 키우게 하고 앉아있으면 20대 아이들이 노는 친구들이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주춤하게 하고.
그래서 그런 고급 인력들을 사회에서 이렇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엄마들이 요새 너무 극성이에요.
맞아요.
너무 극성이야.
요즘만 그래요.
네.
치맛바람.
옛날부터 되게 <laughs>
<laughs>
옆집 애가 무슨 학원 다닌다면 그거 같이
따라가야 되고.
난리나요.
보낸다고 그러고.
맞아요.
부모님께서는 자녀를 독립시킬 준비, 마음의 준비가 좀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준비가 안 된 상태인데 독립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받아들이고 조금 강인해지더라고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자식의 독립이 저의 독립인 것 같기도 해요. 그 분리불안이 저에게도 있고 그 아이에게도 있는데 이제 독립을 하면서 저도 뭔가 좋은 쪽으로는 좀 자유로워지겠지만.
맞아. 여자분들한테는 빈둥지 증후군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자녀들이 다 떠나서 허전한 그런 거를 남자분들보다 많이 느낀대요. 왜냐면 집안에 있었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그거 다 겪어야 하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잘 이겨낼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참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도 있대요. 아들 가진 엄마는 밖에서 죽고 딸 가진 엄마는 부엌에서 주방에서 죽는다.
어. 딸가정 주방에서.
그런 말이 있다. 그래서 참 그런 거 말 들으면 되게 안타깝긴 하지만 엄마 마음은 그런 것 같아요.
돌아온 목메달이라고 하잖아요. 자식이 다시 아기 낳아가지고 엄마한테, 친정엄마한테 막 돌아온 목메달.
그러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